정부의 내년도 예산안은 전임 정부의 긴축 재정에 마침표를 찍고 확장 재정으로 돌아섰습니다. R&D 예산을 역대 최대로 편성하는 등 기술이 주도하는 초혁신 경제 실현을 위해 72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AI 3강 도약을 목표로 10조 1천억 원을 투자, 산업과 생활, 공공, 전 분야에 AI를 도입됩니다. 산업에서는 우수한 제조 역량 데이터를 활용한 physical AI 중점 사업에 5년간 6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생활 밀접형 제품 300개의 신속한 AI를 적용 지원하는 AX 스프린트 300을 추진합니다. 전국민 AI boom up을 위해 맞춤형 교육을 선보이고 고성능 GPU 5만 장 조기 확보에 나섭니다. AGI 준비 프로젝트와 physical AI 선도기술 등 AI 연구 기반도 본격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R&D와 신산업 혁신에는 44조 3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6대 전략 산업으로 지정한 ABCDEF 육성을 위해 역대 최대 수준인 R&D 투자로 분야별 핵심 기술 개발에 나섭니다. 신산업 분야 100조 원 이상의 국민성장펀드를 조성하고 역대 최대 규모의 모태펀드를 출자해 scale-up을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통상 현안 대응과 수출 지원에도 4조 3천억 원을 투입해 조선 MRO 등 글로벌 협력을 강화합니다. K유통 플랫폼 해외 진출 지원을 신설하고 관세 피해 기업에 대한 긴급 지원 바우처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에너지 전환과 탄소 중립을 위해 RE100 산단을 조성하고 분산형 전력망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최대 100만 원 규모의 전기차 전환 지원금과 온실가스 감축 설비를 신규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소프트 파워 Big5 문화강국 조성을 목표로 5조 7천억 원을 투자해 culture와 관광, 푸드, 뷰티 등 K붐업에 나섭니다.